엄마, 맨날 잔소리만 하시지만 사랑해요. 아빠, 주말에 낮잠만 주무시지만 사랑해요. <laughs> 나는 끝.
아빠. 아빠도 빨리 이곳에 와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보고 싶어요.
왜 그래?
다나야, 난 아빠한테 이 편지를 드릴 수 없어. 먼 곳에 계시거든.
어? 미국보다 멀어?
아니.
아이, <laughs> 걱정 마. 우표 붙이면 세계 어디든 편지가 가.
아니야. 우리 아빠 있는 곳엔 못 가.
어딘데?
북한.
정말? 너 북한에서 왔어?
응, 엄마하고 같이. 아빠는 아직도 그곳에 계셔. 아빠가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
울지 마. 어떡해, 진.
아, 다녀왔어?
어디 가세요?
나는요, 배달의 민족, 배달.
어디까지 배달하세요?
대한민국 어디든.
그럼 북한의 짜장면 하나.
에? 북한?
네, 친구 아빠한테요. 제 친구가 북한에서 왔거든요. 짜장면과 함께 친구 편지도 같이 배달해주세요.
아, 북한은 배달이 안 돼, 진.
어?
가슴 아프지만 꼭 알아야 할 이야기 보여드리죠. 어느 날 아내는 군대에 있는 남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봉석이는 희죽희죽 웃는다고 하였으나 요사이에는 내가 손을 달라고 하면 손을 척 내주곤 합니다. 봉석이 크게 웃을 적에는 당신의 생각을 잊지 못하겠습니다. 나의 생각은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당신 하나밖에 없습니다. 답장 빨리 해주시오.
하지만 아내는 남편의 답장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 왜 남편이 답장을 안 했을까?
남편이 이 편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야. 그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난 게 벌써 60여 년 전.
60여 년 전 1950년 평양 중앙우체국에는 남에서 북으로, 북에서 남으로 가기 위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어? 남북한으로 갈라졌어도 당시에는 서로 편지를 주고받았네?
그랬지. 하지만 1950년 6월 25일 북한과 남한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 폭격으로 인해 집과 건물 등이 파괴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편지도 끊기게 되지.
당시 미군은 평양 우체국에 있던 북한의 서류들과 함께 편지들을 미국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2008년 미국의 국립문서보관소에서 한국의 한 저널리스트가 이 편지와 엽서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속에는 다양한 사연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보고 싶은 연인에게 보내는 연애 편지도 있었습니다.
나는 매일 당신 올 때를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당신도 나를 끝까지 사랑하면 나도 당신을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전쟁이 일어난 후에도 한동안 편지 왕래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편지 속에는 전쟁 중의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폭격 속에서 자신의 생사를 알리기 위해 아내가 남편에게 쓴 편지.
아침 6시 30분에는 전투기 3대가 와서 폭격하고 간 뒤에 매시간 탕탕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어떡하든지 숨만이라도 붙어서 다시 한번 그립게 만날 날을 기립시다.
멀리 떨어져 있는 고향의 어머님께 보내는 편지.
어머님, 어린 자식들 잘 기르시기에 힘드시겠지만 공습에 몸들을 주의하시고 병에 걸리지 않게 하고 있다. 평화가 오면 씩씩한 몸으로 돌아갈 때는 반가이 만나길 꼭 약속합니다.
그리고 군대에 있는 남편이 아내에게 보낸 당부의 편지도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춘길과 춘덕을 잘 길러주시오. 만약 먹을 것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잘 길러주시오. 이 몸은 언제나 그리운 춘길과 춘덕이를 볼까. 오늘 밤에도 춘길과 춘덕이를 보았는데 눈을 뜨니 꿈이었습니다. 춘길과 춘덕아, 절대로 아프지 말고 자라라.
아, 춘길이와 춘덕이는 잘 살고 있을까요? 아빠 편지는 받았을까요?
이 편지들을 발견한 저널리스트도 편지의 주인을 찾아주고 싶었어. 그래서 여러 차례 편지 봉투에 쓰인 주소로 직접 찾아 나섰는데 워낙 오래전 일이라 주소지도 행정구역도 많이 바뀐 탓에 결국 실패했어.
1950년 미군이 평양 중앙우체국에서 가져온 편지는 모두 1,100여 통.
반세기가 넘도록 미 국립문서보관소 창고 안에서 배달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아직 한 통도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아우, 어떡해요. 어서 빨리 편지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언제쯤이면 될까요?
북한 친구들에게 관심도 갖고 통일에 대해 함께 고민한다면 언젠가는 남북 통일이 올 거야. 그땐 편지뿐만 아니라 사람도 자유롭게 남북한을 오가는 거지.
아, 통일이여 빨리 오라. 그치만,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laughs> 바이바이.
응, 자나, 뭔 일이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편지 북한으로 보내주세요.
네? 북한이요?
네. 지금은 보낼 수 없지만 잘 보관해 주셨다가 통일이 되는 그날 꼭 보내주세요.
어?
<laughs>